이게 있거든요.
Good morning! 오늘도 아이들과 산책으로 시작합니다.
요즘 창만이 해방촌으로 가더라.
곳곳에 봄꽃들이 가득 피어 있네요. 아파트 단지 내 은행나무들은 가을 준비를 하고 있어요. 오늘도 해방촌으로 출발!
오늘 날씨가 정말 좋죠. 진짜 이렇게 매일 산책을 하는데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하늘 view나 경치들이 너무 예쁘죠? 창만이 지금 스케줄이 너무 바빠. 지금 어디로, 어디 지금 약속이 있는 것 같아. 지금은 100% 리얼 대본이 없이 창만이만 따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과연 그는 오늘 어디로 갈 것인가? 일단 해방촌을 다녀왔고요. 지금 예상대로 원래는 마린커피를 가지 않을까 했는데 지금 그곳으로 가고 있지 않습니다. 과연 어디로 갈 것인가? 이것은 100% 리얼입니다. 네, 저는 당기지 않고 있어요. 아니야, 까미한테 가는 거잖아. <laughs> 까미.
동네 친구 까미는요, 까맣다고 해서 까미라고 이름을 지어주셨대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이가 이제 10살이 넘은 어르신입니다. 불과 몇 년 새 많이 약해진 까미를 보니 안쓰럽네요.
둘이 데이트하기 냅둬. <laughs> 만보가.
아이고, 까미야, 다음에 또 올게. 아프지 말고 힘내렴. 결국 오늘도 동네 카페 마린커피에 왔어요. 오늘은 만복이를 괴롭히는 101가지 방법 중 하나를 공개한다고 합니다.
이게 있거든요. 아, 하지 마.
그걸 찍어야 된다고 눈 감는 거.
이상 창만복 아범의 팔불출이었습니다.
만족했냐 이제? 창만아? 창만이.
이대로 시간이 멈췄으면 좋겠어요. 창만이는 아기 때부터 꼭 저러고 앉더라고요. 오늘도 만복이는 아무 생각이 없고요.
지금 증거를 찾고 계시겠지만 나는 기억이 없어요.
꿀밤 한 대 맞기. 어때?
지금 아무리 증거를 지금 찾으려고 하시지만 없습니다. 왜냐? 그 운동화는 나는 신은 적이 없기 때문에. 나는 선물로 받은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너가 얘기하는 건 이거겠지.
그래! 맞아! 이거 회색에 핑크.
이게 아니면 이거 말고 다른 거 있으면 너는 꿀밤 한 대 맞는 걸로 약속해.
그래.
오케이, 알았어.
당신이 내 운동화를 사준 적이 없습니다.
넌 이미 졌어.
원만한 합의를 보았다고 합니다.
가자.
고마워 얘들아. 너희들 때문에 살았다. 휴. 오늘도 평화로운 이태원 마을입니다. 이웃집 할아버님은 오늘도 분주하시네요. 오늘은 귀여운 뜨개 가방과 빈티지 원피스 입고 외출합니다. 내심 창만아범 생일 선물도 못 챙겨준 게 미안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외식하러 나왔어요. 요즘 날씨가 또 좋으니 이번 봄에도 아이들과 러닝을 해야겠어요. 지금 이 동네 살 때 즐겨야지. 서울살이 언제쯤이야 정착할 수 있을까요? 결국 아이파크몰에 왔습니다.
여기 무슨 만두 뭐 맛있는 데 아니야? 근데 여기 오자 그랬잖아. 저기 나중에 자리 있네. 딤섬 이런 건데? 괜찮겠어?
이날 5시 반에 도착했더니 몇 자리가 있었어요. 메뉴들 한번 보고 가실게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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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딤섬부터 면, 닭고기찜, 연잎밥, 다양한 메뉴들이 있어요.
그래서 말이야, 주말에는 못 들어와, 이렇게.
그러니까.
내부는 깔끔하면서도 이국적인 느낌이 나는 인테리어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4가지 소스가 있어요.
간장, 후추.
이곳의 대표 메뉴라고 합니다. 겉은 바삭, 안에는 고기가 들어있어요. 약간 고로케빵과도 비슷한 느낌이에요.
너무 맛있다. 그지?
어, 이것만 먹어도 되겠다.
그래? 맛있어?
다음은 안에 새우가 들어있는 딤섬 하가우입니다. 쫄깃한 만두피와 안에는 새우가 있어 먹는 재미까지 있었어요. 저희는 2인 기준 총 4가지 메뉴를 시켰어요. 밥보다 면 좋아하시는 분들은 1인 2개씩 드셔도 좋을 듯 합니다.
우리 면 좋아하는 참 많아 봐.
다음은 우육면입니다. 진한 소고기 양지살과 해산물 육수가 만나 익숙한 듯 새로운 맛이었어요.
이거 먹을래.
홍콩식 완탕면입니다. 좀 더 깔끔한 맛이었고요. 홍콩의 대표 면 요리라고 합니다. 약간 느끼하다 싶으면 소스를 추가해서 먹어주면 됩니다. 매콤하니 맛이 있었는데요. 그래도 저는 김치부터 찾게 되네요. 무엇보다 이 양지살이 정말 맛있었어요. 덕분에 잘 먹었습니다. 먹고 나오니 밖에 줄이 엄청 길었어요.
봄 인테리어를 어떻게 할 것인가.
이거 찍어.
근데 이런 거
600만 원이잖아.
소파 사면 좋긴 하겠다. 오, 플리마켓.
플리마켓이네.
진짜 오랜만이다. 몇 년 만이야? 우와.
4월 1일부터 3일까지 아이파크몰에서 야외 플리마켓을 진행하고 있었어요. 우왕, 너무 귀여운 라마 인형과 에스닉한 가방이 있네요. 너무너무 제 스타일이네요. 한쪽에는 앞치마와 에코백을 제작해서 판매하고 있었어요.
사면 좋긴 하겠다, 그지? 우리 애들.
다른 한쪽에는 다양한 먹거리도 판매하고 있었어요. 그렇게 본능적으로 가게 된 곳이 있었으니
그러면요, 이거 순금 오렌지 로얄, 이거 뭐, 판 먹을래?
가격은 원래 네.
아니면 이거 먹을래?
일단은 원하시면은 그것도 드릴게요. 일단 모르는 거 사지 마시고요.
맛있겠죠?
맛있다. 아니, 먹어봐.
자,
나? 이거 파?
이거는 누텔라인데요. 팥 맛이 나는 건 없고요. 약간 견과류가 들어가 있는 것처럼 좀, 그리고 어른들도 늦은 시간에 한 병 다 드시겠다.
아.
잠이 안 오실 거예요.
아. 뭐 먹을래?
저는,
지금
Einer aufmachen.
조심하세요. 빨리. <laughs>
Irgendwelche, irgendein Deckel nicht schön, ist egal, wa?
사실 제 맛이 나게 드시려면은 버터랑 같이 먹는 게 제일 맛있어요.
네.
네.
다 저희 거예요. 근데 메인 사이트는 외국 똑같이 생겨요.
아,
외국 아이 얼굴 나와요. 저 아들이거든.
아, 네네.
거기 들어가 보시면
네네.
사실 저도 처음엔 이렇게 플리마켓부터 시작했었는데 지금 저의 열정은 다 어디로 갔을까요? 덕분에 구경 잘하고 갑니다.
아, 여기 이거 등이 예쁘더라고. 등이.
애들 없이 단촐하니 둘이서 커피 먹으려고 하니까 뭔가 허전하고 이상하네요.
세요.
동네 아는 분께서 급하게 임보처를 알아보신다고 연락이 왔네요. 워낙 급한 상황인지라. 하지만 셋째는 안 된다고 창만아범. 장사야 잘 되면 뭐 선뜻 나서서 도와주고 싶은데 말이죠.
이게 뭐지? 무슨 맛이지? 오렌지 로얄 밀크티? 밀크잼? 오, 진짜 여기 오렌지 그게 들어있다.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야?
오렌지가 들어있네요. 이거는 뭐지? 초코?
아니, 파.
아, 팥이랑
넣어서 만든 거나.
이건 팥이랑 다크 초콜릿이 들어있는 잼입니다.
언제 먹었니, 수산은? 응?
저희는 총 이렇게 3개 세트로 구매했습니다. 오늘 점심은 이렇게 잼을 발라 샌드위치를 만들어서 먹을 거예요. 맛있겠죠?
안 돼, 안 돼.
요리 똥손인 저는 창만아범이 만들어 먹는 건 왠지 다 맛있어 보이네요. 생각보다 과일잼 조합이 샌드위치를 만들어 먹기 좋았어요. 맛있겠다. 나 한 입만. 저는 덥석 먹어버리는 스타일입니다. 오늘은 모처럼 주말에 방문 예약이 있어서 작업실 정리 중이에요. 제 영상에서는 왜 매번 재고 정리만 하는 모습일까요?
전에는 저런 귀걸이 참 잘 나갔는데 말이죠.
갑자기 그거 왜 찍어?
으휴, 전혀 도움이 안 되고 있고요. 요건 창만아범 지인분께서 창만보기 그림을 직접 그려서 선물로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재고 정리를 해봅니다. 옷을 너무 많이 걸어두었나 봅니다. 옷이 이렇게 많은데 벌써 봄이 왔다니. 긴팔 종류며 겨울 코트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벌써 반팔 여름 옷을 준비해야 할 시즌이 왔어요. 하나하나 다 사연이 있는 상품들이라 할인을 팍팍해서 판매할 수도 없고요. 저의 6년 동안의 추억, 열정이 고스란히 담긴 상품들이에요. 어느새 제작한 상품들도 벌써 6벌이나 있네요. 6년 전 플리마켓을 다니며 방황하던 시절 일본 여행을 갔을 때 산 빈티지 자켓입니다. 정말 이쁘죠? 일본에서 사온 소품들도 정리하고 있어요. 여긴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일본에 있는 소품샵인데요. 하루빨리 갈 수만 있다면. 이렇게 빈 옷걸이들을 보니 마음이 뭔가 허전하네요. 전에는 여기부터 여기까지 빈 옷걸이 없이 꽉꽉 채워서 판매했거든요. 겁도 없이 일본 가서 물건도 해오고 뭐든 용기 있게 했던 제 자신은 어디 있을까요? 이렇게 다시 한번 용기를 내봅니다. 제 인생에 있어서 지금 이 순간은 찰나일 테니까요. 그나저나 너무 시끄럽다 멍. 귀한 낮잠 시간 방해했구나. 미안해 만보가.
먹고 있냐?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안. 먹어, 먹어. 괜찮아. 알았어, 안 쳐다볼게.
지금 우리 사이는 여기까지인 걸로. 고양이는 무섭지만 간식을 주겠어. 다음에 또 만나자.
여기 들어올라 그러지. 네가 왜 거기 있냐, 뭐가.
다음날 아침 산책길에 확인을 해봤더니 다행히 간식이 없네요. 고양이를 무서워하던 제가 아주 많이 발전했죠. 아름다운 자연과 동물, 그리고 사람이 함께 공존하는 이태원라이프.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